지상 최고의 화력을 가졌다고 평가받는 대한민국의 세계 최강의 미국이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비록 미국이 전 세계에서 군사력 일 위의 평가를 받고 있지만 포병 화력에 한정하면 미국조차도 한 수 접고 들어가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인데요. 한국은 케이 나인 자주포를 필두로 케이 오십오 에이 원과 풍익으로 자주포 전력을 구축하고 있으며 여기에 더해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까지 자주화한 비격마저 보유하며 엄청난 지상 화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 대한민국에게 도전장을 내민 미국의 무기체계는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입니다. 미국은 자신들이 활용하는 차세대 보병 장갑차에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장착한 신무기를 공개하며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 분야에 치열한 경쟁을 예고했는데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의 군사강국으로 평가를 받는 프랑스와 영국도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를 새롭게 선보이고 있으며 여기에 더해 동유럽의 군사강국으로 떠오른 폴란드마저 자국의 장갑차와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결합하는 시도를 거듭하고 있어 더욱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전 세계에서 남다른 화력 사랑으로 평가를 받는 한국도 더욱 강력한 무기체계를 개발해야만 포방부의 위엄을 유지할 수 있을지도 모를 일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 비격과 다른 나라의 신형 박격포들을 자세히 비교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현대 박격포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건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입니다. 특히 서방과 자유진영에서는 주력 곡사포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구경을 사용하고 주력 박격포는 백이십 밀리미터를 사용하는 방향으로 화력을 재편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와 사 점 이 인치 박격포는 이성급 화력으로 물러나고 있는데요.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는 사 점 이 인치 박격포보다 더 큰 구경을 가지고 있어 살상 범위와 화력이 우수합니다. 또한 사거리 측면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는 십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어 오, 육 킬로미터를 넘지 못하는 다른 박격포들보다 두 배 이상 더 긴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는 다른 박격포와 비교하여 가장 우월한 사거리와 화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지상 화력의 핵심 자산 중 하나로 부상하고 있으며 한국 역시 케이 이백 에이 원 장갑차의 차체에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결합한 자주박격포 비격을 개발하며 포방부의 명성에 걸맞은 화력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유럽 방산시장을 공략하는 과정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 역시 수출을 지속해서 시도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개최된 동유럽 최대 규모의 방산 전시회인 엠에스피오에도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탑재한 전술 차량을 선보이며 수출 시장 확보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한국은 케이 이백 장갑차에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장착한 비격 이외에도 해병대의 신속한 화력 지원을 위해 전술 차량 탑재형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 등 다양한 형태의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미 케이 나인 자주포가 전 세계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점유한 상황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까지 수출에 성공한다면 대한민국 포방부의 위상이 지금보다 한 단계 더 높아질 것인데요. 하지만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것처럼 한국의 성공을 견제하고 싶은 다수의 국가가 신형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연달아 공개하며 한국과의 치열한 경쟁을 선언했습니다. 세계 최강의 미국 이외에도 폴란드, 영국, 프랑스 등 다수의 유럽 국가들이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공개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미국과 폴란드는 포탑식 자주박격포를 채택하여 일부 성능에선 비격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폴란드는 보르숙 장갑차의 차체에 백이십 밀리미터 포탑을 장착한 엠 일이공 케이 렉 자주박격포를 공개했으며 미국은 엠 일일삼의 후계 차량으로 개발한 에이엠피브이 장갑차의 차체에 백이십 밀리미터 포탑을 장착한 파트리아 네모 포탑형 자주박격포의 시제품을 공개한 것입니다. 반면 한국의 비격은 장갑차에 별도의 포탑을 장착하지 않고 곧바로 박격포를 탑재한 비포탑형 방식을 채택하고 있어 구조적인 측면에서 차이점을 보이고 있는데요. 비포탑형 자주박격포는 별도의 포탑이 없기 때문에 설계가 단순하고 유지보수와 생산 단가의 이점을 가집니다. 또한 포탑이 차지하는 무게가 없어 전투 중량을 줄일 수 있고 이는 기동성의 향상으로 이어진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별도의 포탑이 없어 적 공격에 대한 방어력이 떨어진다는 단점도 함께 가지고 있는데요. 포탑형은 반대로 탑승한 병력에 대한 방어력이 우수하지만 그 대신 포탑을 장착하는 과정에서 높은 생산 비용과 유지보수의 어려움, 떨어지는 기동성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한국과 폴란드, 미국의 자주박격포는 모두 분당 열 발 이상의 최대 발사 속도를 가지고 있으며 사거리 역시 최대 십이에서 십삼 킬로미터 수준으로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수치상의 성능 제원은 큰 차이가 없으며 사실상 포탑형과 비포탑형의 전술적 차이가 방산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판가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현대전장의 환경이 점차 기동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도록 변화하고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과도한 무게로 인해 비격보다 떨어지는 기동성을 가진 폴란드와 미국의 박격포는 방산시장에서 고전을 면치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현대전장은 다양한 감시자산과 드론으로 인해 화력 지원 이후 빠르게 작전 지역을 이탈하는 기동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심지어 미국은 병력에 대한 방어력을 제공하는 것보다 차라리 빠른 기동성으로 적의 공격 범위를 신속하게 이탈하는 것이 더 낫다는 결론을 내리고 차량의 뼈대만 유지한 엠 일삼공일 전술 차량을 개발할 정도입니다. 이는 어느 정도의 방어력을 포기하더라도 그만큼 더 뛰어난 기동력을 확보하는 것으로 전술 교리가 변화하고 있는 것을 방증합니다. 이러한 전술 교리의 변화를 고려할 때 보다 더 뛰어난 기동성을 가진 비격은 비록 포탑형에 비해 낮은 방어력을 가지고 있지만 적의 공격 지역을 신속하게 벗어나는 방향으로 생존성을 증대할 수 있으며, 더욱이 사거리가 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늘어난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는 다른 박격포 체제에 비해 상대적으로 더 안전한 지역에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적의 공격에 노출될 위험 자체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한국의 비격은 최대 속도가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장갑차 차체를 활용하였음에도 상당히 우수한 기동성을 가지고 있는데, 폴란드의 엠 일이공 케이 렉과 미국의 파트리아 네모는 원형이 되는 장갑차들부터가 시속 칠십 킬로미터를 넘지 못하는 기동성을 가지고 있어 포탑이 탑재된 자주박격포 타입은 더욱 떨어지는 기동성을 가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프랑스가 개발한 미팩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는 한국의 비격처럼 비포탑 방식을 채택하였지만 차륜형 플랫폼을 통해 기동성을 극대화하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국보다 평지가 발달한 유럽 지형의 특성과 기동성이 강조되는 현대전장에 특화된 박격포를 만들겠다는 욕심이 엿보인다고 할 수 있는데요. 다만 박격포의 화력 지원 측면에서는 한국보다 다소 뒤떨어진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격과 비교하여 프랑스가 개발한 미팩은 장전 과정에서 반자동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반자동 방식을 사용하여 임무의 효율성을 높였다고 설명했지만 비격은 장전 과정이 완전히 자동화된 방식을 채택하고 있어 한 수 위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는 육십 밀리미터, 팔십일 밀리미터 박격포보다 구경이 큰 포탄을 사용하기 때문에 포탄의 무게가 많이 나갈 수밖에 없으며 일반적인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탄의 무게는 약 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임무를 수행하는 군인들이 들기에 매우 무거운 중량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자동화된 장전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작전의 효율을 증대시키고 병력의 전투 피로도를 감소하여 지속적인 임무 수행을 가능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때문에 반자동 방식과 자동 방식은 전장에서 많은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으며 반자동 방식을 채택한 프랑스의 미팩은 비격보다 다소 아쉬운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또한 반자동으로 재장전한다는 것은 병력이 나머지 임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부득이하게 박격포 외부로 노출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는 병력의 생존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이십 밀리미터 신형 박격포를 선보인 나라는 영국인데요. 영국도 프랑스와 마찬가지로 차륜형 플랫폼을 적용하여 기동성을 극대화하는 방식을 사용했으나 그 이외의 성능은 앞서 언급한 폴란드, 미국, 프랑스와 비교해서 가장 뒤떨어지는 실정입니다. 영국이 개발한 지담스는 최대 사거리가 구 킬로미터에 불과하여 경쟁 모델 중에서 가장 짧은 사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나머지 국가들은 사거리 연장탄 개발, 포신 증가 등의 방식을 사용하여 통상 십이에서 십삼 킬로미터 수준의 최대 사거리를 보유한 것과 비교하면 무려 삼 킬로미터 이상이나 짧은 사거리를 가진 것입니다. 화력 자산의 사거리가 짧다는 것은 그만큼 작전 범위가 제한되며 원활한 화력 지원을 방해하는 치명적인 단점으로 작용합니다. 더군다나 백이십 밀리미터 구경이 박격포의 주류로 자리를 잡게 된 이유가 다른 박격포의 두 배가 넘는 최대 사거리를 보유하고 사거리 연장탄을 사용할 경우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보다도 더 뛰어난 사거리를 보유했기 때문인데, 이러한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의 최대 장점을 활용할 수 없다는 것은 전술적으로 상당히 큰 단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 다른 박격포가 별도의 조작 없이 곧바로 사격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것에 비해 영국의 지담스는 힌지형 구조를 채택하였는데요. 차량 후방에 장착된 박격포는 힌지 구조를 활용하여 접이식으로 보관되다가 작전에 투입되면 힌지를 펼쳐 박격포 사격을 준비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사격 준비 시간에 소모되는 일 분 일 초가 아쉬운 현대전장에서 굳이 힌지를 접었다 펼치는 시간이 소모된다는 것도 임무 수행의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데다가 유지보수가 중요한 군사무기에서 굳이 힌지 구조를 통해 정비 소요를 늘렸다는 점도 쉽게 납득하기 어려운데요. 이처럼 다양한 국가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자주화하며 화력과 기동성을 모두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비격은 저들보다 더 우수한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격은 기계화 부대를 중심으로 착실한 실전 배치가 진행되고 있으며 앞으로 방산시장에서 대한민국 포방부의 새로운 효자 상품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강력한 성능을 앞세운 비격이 케이 나인 자주포에 이어 한국의 화력을 알리는 선봉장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구월 구일 쌍열 자주포 영상입니다. 흔히 자유진영에서 세계 사 대 자주포라고 하면 한국의 케이 나인을 비롯하여 독일의 펜자흐비치 이천, 미국의 엠 백구 에이 식스 팔라딘, 영국의 에이에스 구십을 손꼽습니다. 그 중에서도 케이 나인과 펜자흐비치 이천은 세계 최고의 자주포 타이틀을 놓고 항상 끊임없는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요. 그런데 세계 최강의 자주포를 표방하던 무기는 따로 있습니다. 전 세계 자주포 마니아들에게 가장 오랜 떡밥으로 남아있는 무기는 러시아가 큰소리쳤던 투 에스 삼십오 칼리차입니다. 칼리차가 수많은 밀리터리 덕후의 관심을 집중적으로 받은 가장 큰 이유는 동일 구경의 포신 두문을 결합한 쌍열 포신 자주포로 기획되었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칼리차는 두 개의 포신 모두 수랭식으로 설계하여 일반적인 공랭식 포신보다 냉각의 이점까지 갖춰 일반적인 자주포는 절대로 가질 수 없는 화력을 갖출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러시아에서 공개한 설계상의 스펙으로는 분당 최대 서른두 발의 포탄을 사격할 수 있으며 서방의 군 전문가들은 여러 물리적 한계를 고려하여 실질적으로 분당 최대 열여섯 발 정도를 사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 칼리차는 전세계 포병 역사를 뒤흔들 괴물 자주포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가장 진일보된 자주포인 케이 나인에이트와 펜자흐비치 이천이 분당 아홉 발의 최대 발사 속도를 가지고 있다는 점과 비교하면 칼리차의 스펙상 성능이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감이 오실 텐데요. 게다가 두 개의 포신을 장착한 포탑은 무인화 기능까지 갖추었으며 자주포에 적재할 수 있는 포탄이 오십 발 정도에 불과하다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자동으로 탄약 보급이 가능한 신형 탄약 운반 차량도 함께 개발할 예정이었습니다. 게다가 강력한 포탑 이외에도 러시아가 자랑하는 티 십사 아르마타 전차의 차체를 개량하여 자주포에 사용하려 하는 등 이론상의 스펙은 지금까지 등장한 어떤 자주포도 따라올 수 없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능 재원을 모두 덮어버리는 칼리차의 가장 큰 단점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개발국이 러시아라는 점입니다. 러시아 무기는 티 십사와 수호이 오십칠의 사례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론상의 성능은 훌륭하지만 막상 그 실체는 제대로 찾아볼 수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칼리차도 이러한 러시아의 전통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실전 검증 없는 뻥스펙으로 유명한 중국산 무기만 하더라도 최소한 수백 대 이상의 생산 수량이 확인되고 주요 부대에 제대로 된 배치가 이루어지는 것이 확인되지만 러시아는 그러한 모습조차도 확인하기 어려울 정도로 대부분의 신형 무기가 페이퍼 플랜이나 프로토타입 수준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최종적으로 모습을 드러낸 투 에스 삼십오 칼리차는 너무도 흔하디 흔한 자주포의 형상을 가지고 있었으며 드러난 성능도 다른 나라의 자주포에 비하여 그다지 특출난 모습을 찾기 어렵습니다. 먼저 티 십사 아르마타 전차의 차체를 활용하려던 자주포 차체는 정작 원형이 되는 티 십사의 생산 차질로 인하여 궁여지책으로 티 구십 차체를 자주포용으로 재활용하였습니다. 흔히 자주포를 두고 많은 분이 포신과 포탑 등에만 관심을 가지는 경향이 많지만 사실 자주포의 차체는 매우 중요한 문제인데요. 폴란드는 에이에이치 에스크라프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자국의 방산업체가 개발한 차체를 사용했으나 자주포의 반동을 전혀 흡수하지 못하여 케이 나인의 차체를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자주포의 차체는 기동성 제공뿐만 아니라 반동 흡수와 명중률 향상에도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인데 원래 계획한 차체를 사용하지 못한 칼리차가 나머지 부분에서도 많은 문제를 겪게 될 것은 너무도 자명한 일입니다. 칼리차는 자주포의 차체 부분에서도 원래 계획을 살리지 못했지만 가장 기대를 모았던 쌍열포신도 실제 양산형에서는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쌍열포신은 다른 자주포보다 두 배의 화력 지원이 가능할 것이란 착각을 불러왔지만 정작 생산 단가와 정비 비용만 두 배로 늘리는 문제를 야기했으며 원안과 달리 티 십사보다 떨어지는 티 구십의 차체를 사용했기 때문에 안 그래도 쌍열 포신의 엄청난 반동을 제어할 기술력이 전무했던 러시아는 어쩔 수 없이 티 구십의 차체에 맞게 단일 포신으로 계획을 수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나마 단일 포신이라도 수랭식 포신을 장착했다는 점은 러시아의 입장에서 불행 중 다행일 수 있는데요. 러시아는 단일 포신으로 분당 열여섯 발의 최대 발사 속도를 확보하기 위해 수랭식 백오십이 밀리미터 포신을 사용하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유럽의 군사 전문 매체들은 러시아가 주장하는 분당 열여섯 발의 최대 발사 속도가 허구일 확률이 높으며 실질적으로는 분당 여덟 발 수준의 최대 발사 속도를 가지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케이 나인 에이 투가 분당 아홉 발의 최대 발사 속도를 가지고 있는 것과 비교하면 포신 냉각에 더 유리한 수랭식 포신을 장착하고도 더 뒤떨어진 최대 발사 속도를 확보한 러시아의 기술력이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는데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칼리차의 화력을 보조할 탄약 운반 차량도 기존의 구상과는 다르게 궤도형이 아니라 트럭 방식으로 변경되었다는 것입니다. 트럭을 활용한 포탄 보급은 궤도형 장갑차보다 운전 속도가 더 빠를지 몰라도 전시 상황에서 기동로에 많은 제약을 받을 뿐만 아니라 포탄을 보급하는 과정에서 적의 공격에 손쉽게 노출되는 치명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한국은 이미 지금으로부터 약 이십 년 전에 케이 텐 탄약 보급 장갑차를 개발하여 완전 자동으로 포탄을 재보급해줄 수 있는 시스템을 갖췄지만 러시아는 트럭에 기계팔을 장착하여 일부 자동화만 시도하는 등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전혀 없는 초라한 칼리차 개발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아주 평범한 자주포로 탄생한 칼리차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극소수가 투입되긴 했으나 역시 러시아가 자랑하는 상당수의 신식무기와 같이 여전히 대량 생산 체제에는 들어가지 못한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그런데 러시아가 꿈꾸던 자주포 체계를 만들어가는 나라가 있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역시 세계 일 위의 포병국가이자 포방부라는 별칭을 가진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는 러시아의 실패작인 칼리차와는 전혀 다른 행보를 걷고 있습니다. 한국은 러시아가 칼리차에 도입했거나 또는 도입에 실패한 기술들을 하나씩 케이 나인에 접목하며 세계 최강의 자주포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벌써부터 케이 나인 에이 투를 뛰어넘는 케이 나인 에이 쓰리까지 구상을 완료해둔 상태입니다. 케이 나인 에이 투는 육십 킬로미터가 넘는 최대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으며 분당 아홉 발의 최대 발사 속도와 완전 자동화된 재장전 방식까지 갖춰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자주포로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만족을 모르는 대한민국 국방부는 케이 나인 에이 쓰리에 대한 개량 계획을 구축하고 전 세계의 어떤 군사강국도 만들어내지 못한 자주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 나인 에이 쓰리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성능 개량은 수랭식 포신과 약실 개량입니다. 한국은 케이 나인 에이 투까지는 일반적인 공랭식 포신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론상으로는 칼리차의 수랭식 포신보다 포신 냉각 측면에서 다소 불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덟 발의 최대 발사 속도를 가진 칼리차보다 더 빠른 아홉 발의 최대 발사 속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케이 나인 에이 투는 더 우수한 최대 발사 속도를 보유할 수 있는 다른 역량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포신과 약실 등의 과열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분당 아홉 발을 넘지 않는 선에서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케이 나인 에이 쓰리는 새로운 포열 냉각 기술을 탑재하여 포신 과열 문제를 해결하고 분당 열에서 열두 발이 넘는 최대 발사 속도를 보유할 예정이며 이러한 성능을 보유하기 위해 칼리차와 비슷한 방식의 수랭식 포신을 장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기에 더해 케이 나인 에이 쓰리에서는 완전히 무인화된 운용 방식을 채택할 예정인데 이러한 무인화 운용은 사실 러시아에서 간절히 원했던 방식입니다. 최근 러시아는 무인으로 운용할 수 있는 백이십이 밀리미터 자주포를 공개하는 등 자주포 전력을 무인으로 운용하는데 큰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공개된 무인 자주포는 최고 속도가 시속 십이 킬로미터에 그쳐 전장에 투입하기에는 너무도 빈약한 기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시속 사십 킬로미터가 넘는 속도의 무인 장갑차를 개발하였을 정도로 무인 장비 개발 능력이 매우 월등한 수준이며 이러한 기술을 케이 나인 에이 쓰리에 접목하여 러시아가 제대로 개발하지 못한 무인 자주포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자주포는 지상 전력 중에서도 무인화로 개발하기에 가장 적합한 무기체계입니다. 후방에서 화력을 지원하는 포병의 특성상 전방의 보병, 기갑과 달리 무인화를 통해 소규모의 인원으로 편제를 조정하기에 용이하고 연평도 포격전처럼 적의 포탄이 낙탄되는 유사시에도 아군의 포병 병력이 안전한 곳에서 원격으로 대화력전을 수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는 포병의 무인화가 더욱 중요해질 전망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지상 전력에서 이미 상당한 무인 기술력을 확보한 한국은 러시아의 칼리차 따위와는 비교가 안 되는 자주포를 개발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러시아는 세계 이 위의 군사력을 보유했다는 평가와 달리 점차 실체가 불분명한 무기로 전 세계 밀리터리 마니아들의 조롱을 자처하고 있는데요. 푸틴과 러시아가 자랑했던 쌍열 자주포도 결국 상상 속의 동물처럼 그들의 희망사항으로 그쳤습니다. 하지만 명실상부 세계 일 위의 포병 전력을 구축했다고 평가를 받는 한국은 이미 세계 자주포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점유한 케이 나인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착실한 성능 개량을 통해 세계 최고의 자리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케이 나인 에이 투를 뛰어넘어 자주포의 혁신을 보여줄 케이 나인 에이 쓰리의 위풍당당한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